안녕하십니까. 이번 압구정 4구역 건축계획 총괄을 맡은 디에이건축의 박영찬 본부장입니다. 저희 디에이건축은 압구정 4구역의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 전담건축 설계팀을 조직하여 건축계획에 대한 치열한 논의와 전문가 그룹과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조합원님의 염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그 결과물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촌들, 즉 LA 비버리 힐즈, 보스턴 비콘힐, 토론토 써니브룩 등의 특징은 다운타운에서 지대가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하여 광활한 자연과 도시의 풍경을 한껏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부촌 안의 고급 주택들은 주변으로 높은 나무와 담장으로 둘러싸여 아주 비밀스럽고 신비한 공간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가장 큰 이유는 주변의 간섭이나 방해를 받지 않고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에 기인한 것입니다. 특히 비버리힐즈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대표 부촌인 압구정과 도시적인 맥락이 상당 부분 닮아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명품 거리와 인접해 있고 로데오 드라이브와 같은 거리명을 차용했으며 범접할 수 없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매우 유사합니다. 따라서 저희 디에이건축은 압구정 4구역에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거대한 언덕 위에서 나만의 탁 트인 조망을 즐기는 최상위 라이프 스타일을 구현하는 그랜드힐즈 압구정을 제안드립니다. 압구정 4구역은 북측으로 한강을 품고 그 너머 서울숲까지 내 집 앞 정원이 되는 환상적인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서울숲과 한강으로 이어지는 우리 4구역에 주변 압구정 단지에서 우러러볼 수 있는 거대한 언덕을 만들어 북으로는 압도적인 자연경관과 남으로는 명품 도시조망이 가능한 모두가 선망하는 언덕, 바로 그랜드힐즈입니다. 그랜드힐즈와 외부가 맞닿는 곳을 울창한 숲으로 조성하면 우리들만이 영위할 수 있는 거대한 공원이 만들어집니다. 이 공원을 중심으로 조합원님의 삶이 완성될 5개의 6호 조합 주거동이 배치됩니다. 이 주거동은 전세대 100% 막힘없는 한강 조망은 물론이고 가장 와이드한 폭으로 차별화된 한강 조망이 펼쳐지는 최적의 배치 계획입니다. 더불어 남향의 테라스에 비추는 따스한 햇살과 삼면으로 들어오는 상쾌한 바람은 모든 조합원님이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됩니다. 그랜드힐즈 위에 울창한 숲과 5개의 주동으로 둘러싸인 2만 평의 거대한 공원은 10가지 테마 정원으로 조성되어 조합원님 일상을 풍요롭게 해드릴 것입니다.
그동안 조합원님을 괴롭혀온 도로변 소음은 삭제되고 이제는 공원의 새소리를 들으며 아침을 맞이하게 되실 겁니다. 이는 저희가 직접 현장에서 실측한 소음 데이터들을 각종 소음원 분석과 시뮬레이션 등을 통해 도로변 소음을 대폭 차단하는 소음 저감 솔루션을 통해 가능한 일입니다. 저희 디에이건축은 그간 쌓아온 건축적 역량을 바탕으로 압구정4구역 재건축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것을 약속드리며 저희 그랜드힐즈 압구정이 새로운 고급 주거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대를 눈앞에, 저희 이번 프로젝트의 슬로건입니다. 압구정4구역 조합원님께서 기대하시는 모든 것을 저희 디에이건축이 눈앞에 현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